예, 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칠월 구일 오후 여덟 시 이십칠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초보자가 아, 민법 공부를 시작해서 삼 개월 만에 법무사 일 차 민법 삼십 개 이상 득점하는 실력에 도달하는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예, 이것은 단지 이론적인 문제가 아니고 실험적으로, 예, 경험적으로 검증된 겁니다. 어, 먼저, 어, 예, 이것을 실천한 사람, 예, 호수아빵이라고 이분이 예, 초보자가 아, 민법 공부를 해가지고 시작했죠. 어, 법무사 일 차 민법 이십팔 개에 도달하는데 칠 개월이 걸렸습니다. 직장인이라서 하루에 세네 시간밖에 공부를 못했어요. 그러면 이거 칠 개월이라고 해봐야 삼 점 오 개월 만에 민법 이십팔 개에 도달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공부하고 있는 추방 환자님, 어, 이분은 삼 개월 공부하면 민법 삼십 개는 예, 훨씬 넘어갈 거다. 저는 그렇게 예상하는데 지금까지 보여준 것만 해도 예, 민법 열두 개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 일 개월 반 만에 이십이 개 도달했습니다. 이 속도로 나가면, 어, 상, 어, 삼 개월이면 삼십이 개에 도달할 수 있는 건데, 근데 예, 더 빨리 도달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탄력이 붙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성취는 더 빠릅니다. 자, 방법론은 어떻게 하는 거냐? 이 두 사람이 공통되게 사용했던 방법을 쓰면 됩니다. 자, 먼저, 어, 민법 법전 선행입니다. 일 조부터 천백십팔 조까지 빠르게 읽어야 됩니다. 뭐 딴 생각할 것 없이 그냥 거기 적혀있는 단어에 충실하게 예, 읽으면 됩니다. 민법전을 도저히 혼자 읽기 힘들다 그러면 고딩민법이란 강의를 들어도 됩니다. 이거를 일단 세 바퀴를 돌려요. 예, 그, 그런다고 기억에 다 남는 건 절대 아니고 들어봤다라는 수준이 됩니다. 근데 민법전만 뭐 다섯 바퀴 돌려도 좋은데 그, 그렇게 하면 지겹고 그렇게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아, 민법 일 조부터 천백십팔 조까지를 빠르게, 제가 볼 때는 일주일에 한 바퀴씩 돌아갈 수 있어요. 한 삼 주 정도에 돌리고, 그 다음에 기본서, 민법 기본서, 뭐 김준호가 됐든 지월님이 됐든 뭐 송득수가 됐든 아무거나 좋습니다. 이 기본서 읽을 때 요령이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방법론에 실패하는 이유는 뭐냐면, 아니, 기본서 붙잡으면 그거를 다, 예, 첫 판에 다 이해하려고 막 끙끙거려요. 그러면 기본서를 빨리 읽지 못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예, 초보자가 처음 읽는 기본서를 오래 붙잡고 있다고 그게 이해가 되는 게 아니고 머리에 남는 게 전혀 아닙니다. 그 미련한 겁니다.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 빠르게 읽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빠르게 읽느냐? 예, 이천 페이지가 되든 천칠백 페이지가 되든 어, 상관없습니다. 딱 자기가 읽어가지고 이해되는 것만 이해하고 다음 단락 읽어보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면 과감하게 넘어가면 됩니다. 아, 이거 모르겠는데 이게 뭐지 하고 붙잡는 순간 기본서 읽는 시간이 몇 달씩 걸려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어차피 그건 고민해봐도 모르는 거라니까. 예, 아는 것만 챙기기에도 무지 바쁜 시간인데 모르는 것 붙잡고 시간을 다 낭비하기 때문에 공부의 효율이 안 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서를 읽을 때 한 세 바퀴 정도 돌리면 좋은데 이해되는 것만 읽어야 되고, 더 중요한 것은 기본서 읽기 전에 조문선행입니다. 예, 이 두 사람이 민법전 세 바퀴 돌리고 뭐가 다 기억에 남겠습니까? 그냥 들어봤네라는 정도지. 근데 조문에 어떻게 숙달돼 갔는가? 기본서 읽기 전에 항상 조문을 선행합니다. 예. 그러니까 기본서 읽는 회독수보다 조문 읽는 회독수가 거의 두 배 정도 더 많은 거죠. 조문을 계속 읽어야 됩니다. 조문 선행 공부하고 또 기본서 읽다가 조문 나오면 또 찾아봅니다. 예, 기본서 한번 읽을 때마다 조문을 몇 번씩 쳐다봅니다. 이게 쌓이면 예, 조문이 달달되는 겁니다. 그 조문이 달달되면 기본서 읽는 효율이, 예, 효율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겁니다. 자, 그렇게 그런 방법론으로 하면 예, 삼 개월이면 전업수험생 삼 개월이면 초보자가 법무사 일 차 민법 삼십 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장인이라고 하더라도 하루 네 시간만 공부한다 하더라도 칠 개월 정도 가면 민법 삼십 개 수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